추천드리는 거라고는 위든 아래든 눈 성형 수술을 먼저 하는 게, 사람을 바라볼 때 눈 먼저 보게 되니까 뭔가 드라마틱한 전후 차이를 낼 수도 있고, 윗꺼풀, 그 즉 상안검 수술이나 아래꺼풀 뭐 하안검 수술 이런 것들을 추천한다면 그건 먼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기본적으로는 하안검 수술과 절개를 하지 않는 이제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 이렇게 크게 이제 나뉠 수가 있는데, 결국 이제 절개, 피부 절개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이고, 그것의 가장 큰 차이는 늘어진 피부를 잘라주느냐 아니냐의 차이인데, 비교적 젊은 분들은 피부를 자를 필요 없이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해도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나이 드신 분들 경우에는 이제 피부가 늘어져 있기 때문에 당겨 올려서 피부 늘어짐도 잘라줘야 되는 경우가 많고, 사실 절대적인 나이 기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들의 눈 상태에 따라서 비교적 젊은데도 불구하고 많이 처져 있으면 피부를 잘라주는 하안검 수술을 해야 하고, 하지만 이제 나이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피부가 두껍고 탄력이 좋은 분들은 간단하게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통해서 개선을 볼 수도 있는데, 이 둘을 이제 같이 통칭해서 다크서클이란 말이 있고, 말 그대로 눈밑이 이제 어두운 그늘, 이 상태가 이제 다크서클인데, 단순히 다크서클이 있다고 해서 하안검 혹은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로 개선이 된다, 이것도 아닙니다. 왜냐면 다크서클 중에서는 이런 고랑이나 늘어짐 없이 단순히 피부 칼라가 어두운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사실은 어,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해서 개선되는 부분도 있지만, 해도 이제 피부 자체의 그 착색 때문에 개선 효과가 미흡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크서클일 경우에 뭘 해야 된다 이렇게 딱 구분 짓기는 그렇고, 각각의 케이스가 다 다른데, 다크서클일 경우에는 이제 원인, 피부 착색이냐, 뭔가 고랑이 깊게 파였느냐, 아니면 눈 밑에 지방이 불룩하느냐, 이 세 가지를 다 고려를 해서 하안검 수술을 하든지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든지 피부 톤을 밝게 하는 토닝 레이저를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을 이제 콤비네이션을 하든지 해서 조합을 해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